자, 흑반님들 반갑습니다. 리봇, 어, 리플 가격이 어, 떨어지는 바람에 어, 리플 수량 만 칠천육백삼 개를 얻게 되었습니다. 다소 리플 가격이, 리플 개수가 떨어졌다라고 좌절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리봇을 돌리면서 테더 또는 혹은 리플만 늘리면 되는 겁니다. 지금 리플 가격이 계속 오르다가 떨어지다 보니 어, 어디에 집중하느냐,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 테더 개수를 늘린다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저는 테더 개수가 지금 보시다시피 계속 계속 자, 테더 개수를 늘린다고 계속 계속 늘어왔습니다.
테더 개수만 계속 늘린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육천육백칠십이 개, 그 다음 테더 개수가 육천육백칠십구 개, 육천육백팔십이 개, 육천육백팔십이 개 이렇게 리플로 나오긴 했지만 리플 가격이 오른 상태에서 떨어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테더 개수를 늘린다고 생각하시면 봇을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육천육백팔십이 개입니다. 다시 투자해서 이것보다 늘리면 되겠죠. 구조화 예금 다시 들어갑니다. 구조화 예금에 이중예금 들어갔어요. 자, 리플로 빠져나왔습니다. 리플로 빠져나왔지만 테더를 늘릴 겁니다. 테더를 늘린다 생각하면요, 다시 리플이 올라가면 테더가 늘어나겠죠, 형들. 그러면 어, 여기 이중예금 한 일 정도로 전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서요. 자, 구매 신청 눌러줍니다. 눌러서 자, 전부를 투입하고요. 육천육백팔십이 개 훨씬 그 이상 늘어날 겁니다. 자, 리플이 다시 올라가고 다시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코인 개수가 는다라는 것은 변화없습니다. 리봇은 기본적으로 형들이 테더를 번다, 테더를 늘린다 생각하시고 어
테더 개수를 늘리는 로봇입니다.
그게 안 되시 리플을 번다라고 이해하시면 가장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테더를 다시 한 번 더 계속 계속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